소명이라는 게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구원을 주셨잖아요. 이걸 보고 사람들이 다 내가 간 길을 알 수 있도록 이걸 좀 지켜달라는 거예요. 이것은 우리 신앙생활을 이제 설명하는 거예요. 아, 내가 가게 된 그 길. 내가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이 길을 지켜갈게요. 그리고 잘 인도하고 도와줄게요. 또 다른 사람이 나를 보고 아, 그 길을 가게 됩니다. 잘 안내하고 있죠. 아, 이리로 가세요. 신앙생활이 참 보람이 있습니다. 많은 즐거움이 있고 하나님의 위로가 있습니다. 그런데 외로울 때도 있어요. 힘들 때도 있습니다. 야, 이걸 혼자 붙들고 있어야 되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교회가 있고 형제 자매들이 있지만 어떻게 보면 신앙은 다 개인적인 거거든요. 힘든 거예요. 아, 이걸 내가 언제까지 붙들고 있어야 될까? 이거 내가 언제까지 붙들 수 있을까? 막 비가 오고 눈이 오고요. 뭐 여러 가지 수모를 당할 수도 있습니다. 고민되죠? 어떻게 하지? 어, 이제 힘이 없는데, 난 더 이상 버틸 힘이 없는데.
충성하리 주 나의 하나님 왕 되신 주 영원히 주님만 찬양하리.
우리는 하나님의 그 은혜와 약속을 늘 다시 기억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늘 말씀을 들으러 나오는 거예요. 음. 그리고 다시 만나는 겁니다. 그리고 다시 힘을 내죠. 다시 자기 자리 찾아야 됩니다. 넘어지지만 다시 일어나는 것이 그리스도인의 특징입니다.
또 다른 사람에게 하나님은 이렇게 또 부탁하실 겁니다.